로마서는 그리스도교의 핵심을 담고 있죠. 구약과 율법에 능통한 바리새파 학자이면서 그리스 로마 세계의 철학과 지혜에 능통한 자였던 바울이 가죽과 천막을 다루는 육체 노동자로서의 그 느끼는 삶의 현실 감각을 유지하면서 그의 말년에 복음에 대한 입장을 잘 정리하여 로마에 있는 교회로 보낸 서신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 내용이 심오하고 이해가 쉽지 않은데요. 우리가 읽은 칠 장은 율법이 주는 이점과 그 한계, 율법과 죄의 관계, 죄 아래에 있는 인간에 관한 이해, 복음으로의 해방이라는 차원을 점진적으로 다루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율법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 오늘의 본문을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이천 년 전에 살았던 바울이 증언하는 죄와 인간의 현실, 구원의 문제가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 사회를 정신없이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무슨 유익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이나 정신분석, 자연주의적인 치료 등이 더 실용적이지 않은가 하는 것이죠. 바울과 로마서를 포함해서 성경과 성경 저자들이 이해하는 세계와 인간에 대한 인식은 시대적인 환경을 반영하기는 하지만 결코 제한적이거나 비실용적인 차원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신앙과 인간에 대한 이해, 시대정신, 종말과 구원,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는 구원사의 통일성에 있어서 그 통찰은 매우 깊습니다. 무엇보다 성경의 관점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구원이라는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방식, 진리에 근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울은 먼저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는데 유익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인간에겐 양심의 법이라는 것이 있지만 각 개인과 집단이 추구하는 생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이스라엘의 율법은 시대와 환경을 지나 다듬어지면서 육백 개가 넘는 토라의 계명들로 세분화되었습니다. 본래 율법은 인간들의 합의로 고안해내거나 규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모세를 통하여 받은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지키면 살리라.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서 말씀하듯 율법은 이스라엘에게 절대적인 규범으로 작동했습니다.
그 율법의 시작은 동산 모든 열매를 먹을 수가 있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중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첫사람에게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씀으로 볼 수 있죠. 이 첫 율법을 첫 인간이 지키지 못했다는 점은 율법 앞에 있는 그 인간의 한계를 앞서서 보여주는 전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율법의 관계는 유대인이 아닌 우리들이 다 알 수 없는, 분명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차원 너머의 깊고 심오한 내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전제로 하고 기독교 신앙의 전통 위에서 제가 이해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스라엘은 너희가 이것을 지키면 살리라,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의 말씀을 강렬하게 붙들었을 것인데 그 과정에서 오해와 왜곡이 일어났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바울도 동시대의 율법에 열심 있는 사람들에게 이를 지적했을 것이고요. 두 가지 차원에서입니다. 첫 번째 차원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인간이 죄와 사망에 이르는 길을 단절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의 정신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참 자유와 기쁨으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날들을 살아가는 이스라엘을 기대하셨을 것입니다. 율법이 주어지던 시기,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출애굽한 공동체였죠. 열두 지파의 그룹과 함께 이집트에 거주했던 잡족들이 그 행렬에 동참했고, 이들은 광야 생활을 거치면서 율법을 통하여 참 인간으로 살아가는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라는 이 계약의 근거에서 계약을 충실하게 이행해 줄 원리로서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웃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지향하는 사랑과 정의의 측면에서 강조되기보다는 인간의 운명과 구원을 결정짓는 강력한 규범이 되어버리고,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가 없는가, 어느 정도로 지키는가에 따라서 사회적 인정과 죄인으로서의 낙인을 구분짓는 잣대로 사용되게 된 것이죠.
살리는 율법이 아닌 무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가맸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라고 칠 장 육 절에서 말하는 바울의 고백은 이러한 율법의 오해와 왜곡을 잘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두 번째 차원은 율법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두 번의 큰 위기 상황을 지나며 이스라엘 사회를 지배하는 이념으로 왜곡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된 비씨 오 세기경인데요. 율법학자 에스라를 중심으로 강력한 율법의 정비를 통해 공동체를 하나의 틀로 묶으려고 했습니다. 그 부작용으로 사회는 경직되고 자신들의 입장에 서지 않으면 배척해버리는 분리주의가 강화되기 시작하죠. 신약의 시대가 열리기 전까지 그 영향력이 지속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인데요. 유대교의 중심이었던 성전이 무너지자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율법이 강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부터 초기 기독교는 유대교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고 배척되었으며 박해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죠. 율법이 지배 이념으로 작용하게 되면서 인간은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입니다. 신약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세리와 이방인, 안식일을 지키기 힘들었던 하루 날품팔이 일용직 노동자들, 목자, 창기, 장애인 등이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육백 개가 넘는 토라의 조항들은 현실적으로 지키기 힘든 것들이었죠. 때문에 이들은 죄인으로 정죄되었습니다. 문제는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점을 받아들이도록 사회가 강요했다는 점인데, 그들은 스스로 비참한 존재라는 운명에 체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절실하게 구원이 필요했다는 사실은 예수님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점을 통해서 입증됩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부류도 있었죠. 주로 서기관과 바리새파 사람들. 상류층이 아니거나 경제적으로 부유하지 않더라도 율법에 대한 열심이 대단해서 스스로 분리주의자가 되기를 원했던 사람들의 공동체가 그러했습니다. 이들의 철저한 율법 준수와 죄인들과의 분리는 스스로를 의인의 차원에 가두게 하였고 자신들 외의 사람들을 정죄하는 교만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지적하신, 많이 지적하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외식은 그러한 모습 속에 위선이라는 악이 숨어 있음을 폭로한 것이었습니다.
율법 앞에 있는 인간의 한계라는 문제를 바울은 인간은 모두 죄인이다 라는 선언을 통해서 무거운 짐의 차원으로 설명하는 부분이 있지만 바로 이 두 번째 부류 인간형의 측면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이 회심하기 전 율법의 엄격한 바리새인이었고 유대교와 분리되기 이전 초기 기독교인들 중에는 율법에 열심 있는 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율법을 지키기 힘든 인간의 약함 때문에 율법의 무용성을 주장하고 은혜를 강조했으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서 자신이 율법의 의로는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율법에 열성적이었던 바울, 스데반이 순교할 때 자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에 넘쳐서 그 죽음이 마땅하다는 증인으로 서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바울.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넘기기 위해 다메섹으로 달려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몰두했던 바울의 열심은 예수 그리스도에 붙들린 사도가 된 지금 와서 돌아보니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일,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범죄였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율법의 한계를 여실히 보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에 열심 있는 동족들에게 이것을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이 된 그는 율법과 은혜가 동시에 구원의 길로 제시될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계명이 틈을 타고 내면에서 온갖 탐욕을 일으키고 선한 일을 하고 싶지만 도리어 악이 나에게 붙어 있음을 발견하게 되면 죄에 팔린 비참한 존재임을 깨닫게 한다 라고 고백하면서 율법이 은혜와 충돌하게 한다는 점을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율법 앞에서 느끼는 죄의 본질에 대한 이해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선한 일을 행하려고 하지만 원치 않는 악한 일을 도모하고 있고 죄의 법이 자신을 포로로 만들고 있으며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 때문이다 라는 고백이죠. 죄는 이처럼 무엇이라 규정하기 힘들고 인간이 이해하거나 다루기에는 비밀스러운 차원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러한 죄의 속성을 죄에 대한 변명과 자기 합리화의 근거로 사용하려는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잘못된 행동과 불편함을 자신의 문제 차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끄는 죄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그것에 빠지길 원치 않기 때문에 나에게 책임을 물어서는 안 되고 죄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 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신학자 칼 바르트는 십구 세기 경건주의자 요한 아른트가 이러한 주장을 했을 때 이 얼마나 위험한 문장인가. 이것은 누가 봐도 경건주의적 변증법의 은신처가 아닌가라고 일침을 놓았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을 받지 않지만 여전히 죄된 현실 가운데서 살아가는 긴장을 망각하고 자기 합리화와 자기 연민, 자기 도피처를 통해서 쉬운 길을 만들려고 하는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또한 죄는 항상 인간을 기만하고 환상 속으로 몰아갑니다. 인간은 그 속성과 유혹을 극복하기가 힘들죠. 첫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이 그 사실을 물으셨을 때에 하와는 뱀이 꾀임으로 그것을 먹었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꾀임이라는 것, 즉 풍부한 상상력과 재생산되는 그림들은 인간의 생각과 의지를 마비시키거나 환상에 빠지게 합니다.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다는 것, 눈이 밝아지리라는 것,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매력으로 머릿속에 가득 차오르게 만드는 잔상으로서의 그 열매, 함께 먹으리라는 계산 등의 감상이 인간을 지배했죠. 어떤 이들은 죄와 싸우거나 그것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는 무모함과 착각에 빠져서 고귀한 삶의 순간들을 혹은 긴 세월을 낭비하는 안타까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온통 거기에 신경을 쓰고 몰입해 있음으로 과민하고 일상의 에너지는 고갈되어 버리고 대인관계는 망가지게 되죠. 심각할 경우에 죄의식에 빠지거나 자아분열의 상태에 이르기도 하고 우울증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정도가 되기도 합니다. 바로 죄가 가진 특성 때문인데요. 이 개펄의 진흙같이 그것과 투쟁하려고 할수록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빠져들게 되고 삶이 삼켜져 버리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는 법칙을 하나 발견하였는데 선을 행하려고 할 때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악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옆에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기 전에 마음에 분을 품고 있었을 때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있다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율법의 한계와 죄의 곤경에 빠진 인간의 현실을 직시하고 있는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 구원의 길을 드디어 보게 되었을 때에 전하게 된 복음의 소식은 이것이었습니다. 팔 장 삼 절이죠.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아멘. 구원은 인간 내면의 성찰이나 합리적인 이론, 수행과도 같은 경험 등으로 찾아내거나 얻을 수 있는 차원이 아닙니다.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그 특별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외부적인 은혜의 사건을 통해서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신 인간, 곧 죄가 없으시지만 인류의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인간의 비참한 현실인 죄된 육신의 몸으로서 십자가에 친히 죽으심으로 죄의 세력을 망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생명을 주신 분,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분 모두 생명 자체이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식으로 죄와 죽음으로부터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고 실행하셨으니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데 그 누구가, 그 무엇이 인간을 정죄하거나 두렵게 하거나 불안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동참하는 자는 주님의 부활하심과 같이 부활에 또한 참여하게 되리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 전적으로 새로운 인간이 되는 것을 의미하죠. 주님의 그 부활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때부터 율법과 죄와 죽음에 구속되는 옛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살아있는 새 사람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는 선언입니다. 육 장 십사 절에서 증언하듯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으므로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고 구원의 기쁨과 부활의 소망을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죄된 현실 속에서 여전히 고뇌하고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 오늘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해야 할까요? 바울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정죄받음이 없고 은혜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인간의 논리나 경험의 차원에서 얻어낼 수 없고 오직 비밀스러운 방식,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뜻의 증언을 듣는 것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존재이지만 주님의 부활과 같이 부활에 참여하는 새 인류가 되었지만 그 상태가 부족하다거나 온전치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마지막 주님, 주님의 재림 때에 지금은 가리어져서 다 알 수 없는 그 비밀들이 확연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때야 비로소 생명과 구원의 완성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이미와 아직의 신비 가운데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의 현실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 바울을 통하여 증언되고 있는 이 신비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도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날까지 긴장을 놓지 않는 구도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길을 쫓아야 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나는 율법에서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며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아멘.